<clears throat> 일단은 기역이 의미하는 거, 일단 그래프 모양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생겼고요. A라는 점에서 f'A는 접선의 기울기를 뜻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B라는 점에서 또 접선의 기울기를 뜻하는 겁니다. 누가 기울기가 더 크지? 이거를 보라는 거예요. 기울기는 얘가 더 큽니다. 앞에 거가 더 커요. 그래서 기역은 맞아야 됩니다. f'a가 f'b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니은 가볼게요. 자, 니은은 요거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자, 이 표현 자체가 좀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상황을 좀 기억을 해주면 좋냐면은, 일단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그 다음에 요 점이 FA고, 그 다음에 요 점이 FB거든요. 자, 등호가 성립할 때가 있습니다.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요, 직선일 때 성립합니다. 자, 저 표현이 있는데 A가 있고 B가 있는데요. 자, 2분의 A 더하기 B라는 것은 A와 B의 중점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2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그래서 값을 비교를 해보면 여기 FA가 있고 여기 FB가 있는데, 또 함수값 두 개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면 중점이 나오거든. 그래서 그 중점이 정확하게 똑같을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똑같이 나올 때가 직선일 때, 등호는 직선일 때 성립합니다. 요거 기억하고 있으면 곡선일 때 어떻게 될지를 대충 유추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직선을 하나 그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어가지고, 자, 가운데에 있는 점이 2분의 a 더하기 b입니다. 자, 그러면 2분의 a 더하기 b라는 값하고 그걸 넣었을 때 값하고 그 다음에 FA와 FB를 중점을 구했을 때 값하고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봐주시면 되세요. 자, 2분의 a 더하기 b, 2분의 a 더하기 b를 실제로 함수값에 넣으면은 여기 찍힙니다. 자, 2분의 a 더하기 b를 함수값에 넣으면 요 위에 찍히는데 FA와 FB의 중점은요, 이렇게 중점은 여기 찍힙니다.
2분의 FA 더하기 FB. 그러니까 여기에서 누가 더 크다? 여기 왼쪽에 있는 애가 더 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만약에 굽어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 만약에 아래로 볼록하다 라고 한다면 그때는 2분의 A 더하기 B를 넣었을 때 값이 더 아래쪽에 찍히겠죠. 그래서 니은처럼 나오면 맞는 건데 여기에서는 거꾸로 얘기를 했으니까 틀린 겁니다. 자, 그 다음 디귿을 보도록 하죠. 자, 디귿은 그냥 평균 변화율 묻는 거네요. A와 B 평균 변화율을 묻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어주면 되는데, 근데 뜬금없이 왜 1이랑 비교를 할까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또 뜬금없이 왜 y는 x가 있을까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y는 x가 있는데 y는 x의 기울기가 얼마냐면 1이거든요. Y는 x의 기울기는 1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를 기울기라고 생각한다면 기울기가 1인데 1보다 평균 변화율이 작냐 물어보는 겁니다. 실제로 작죠. 그래서 디귿은 맞는 겁니다. 그래서 y는 x 기울기와 비교하는 거예요. 이게 이 문제에 접근하는 전략입니다. 이 문제 되게 중요한 문제고요. 표현 자체에서 좀 암기 내지는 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좀 필요한 그런 문제니까 여기 있는 표현 하나하나들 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